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달에 제가 개인적으로 일이 좀 많아서 촬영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늦었지만 11월달 장스오 언박싱이 아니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11월 달에는 다른 거는 안 사고 바디키 식사 대용 쉐이크를 맛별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하나하나씩 뜯어보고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맛은 이렇게 초콜릿 맛, 카페라떼 맛, 맛은 총 3개입니다. 바디키 식사 대용 쉐이크. 한 포당 용량은 51g이며 14포가 들어있고 가격은 49,000원입니다. 1회에 16g 고단백 포뮬러로 대두 및 치아씨드 단백질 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고식이섬유 5g, 비타민 및 미네랄 20종이 들어있어 고영양 식사 대체식입니다. 한 맛당 14포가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봉에 51g입니다. 물에 250ml에 타서 마시기만 하면 끝인 쉐이크입니다. 바디키 쉐이크가 이전에 있던 것도 있었는데 그것보다 용량도 훨씬 늘어나고 맛도 종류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포만감도 정말 좋고 훨씬 맛있어졌어요. 유통기한은 한 8개월 정도로 생각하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콜릿 맛은 간단한 영양 정보로는 열량은 205칼로리, 탄수화물은 23g, 당류는 11g, 식이섬유 5g, 단백질 16g, 지방은 6.5g입니다. 트랜스 지방과 콜레스테롤은 0입니다. 그러면 물에 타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항상 이렇게 바디키 쉐이크 목적으로 나온 쉐이커에다가 타서 먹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용량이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맞춰서 부어줄게요. 이 쉐이크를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에다가 51g이라서 용량이 꽤 많아요. 그래서 탈탈 털어서 넣어줘야 합니다.
이게 물에 굉장히 잘 녹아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은 전혀 되직하다는 느낌이 없을 정도로 되게 묽습니다. 그래서 너무 되직하면은 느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은 꼭
정량을 추천드립니다.
초콜릿 맛은 정말 신기하게도 약간 초코우유 맛이 나는데 다크 초코우유라고 생각하면 좀 가까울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초콜릿 단맛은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했는데 정말 맛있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초코를 좋아하는데 식단 조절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이게 한 줄기 빛처럼 느껴질 만큼 초코 맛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카페라떼 맛입니다. 열량은 200칼로리, 나트륨은 220mg, 탄수화물은 23g, 당류는 12g, 식이섬유 5g, 지방은 6g, 트랜스지방은 0g, 포화지방은 1.5g, 콜레스테롤은 0입니다. 단백질은 16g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도 마찬가지로 14포가 들어가 있고 한 포당 51g인 거는 똑같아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한번 물에 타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진짜 카페라떼 색이 납니다. 초콜릿 맛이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지만 전혀 맛이 다릅니다. 약간 골드 커피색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색입니다. 카페라떼라고 하면 커피 맛이 생각나잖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커피 우유와 곡물 라떼를 합친 듯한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요거는 원래부터 있던 맛이고 용량 정도만 업그레이드가 되고 맛은 그대로 유지된 것 같더라고요. 그냥 무난하게 먹고 있습니다. 다음은 밀크티 맛입니다. 밀크티 맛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4포가 한 번에 들어있는 상자, 그리고 한 포당 51g 동일합니다. 밀크티 맛은 열량은 200칼로리, 나트륨 200mg, 탄수화물 23g, 당류 13g, 식이섬유 5g, 지방 6g, 트랜스지방 0g, 포화지방 1.5g, 콜레스테롤 0, 단백질은 16g 들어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맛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에요. 신기하게도 정말 밀크티 맛이 납니다. 이 홍차 맛이 호불호가 갈려서 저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제일 맛있더라고요. 전혀 느끼한 맛이 없어서 좀 쑥쑥 잘 들어가는 맛입니다. 담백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가장 잘 맞을 것 같아요. 밀크티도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단백질 먹을 때랑 가장 비슷한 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키 쉐이크의 제일 좋은 점은 정말 물에 잘 녹아서 몇 번 흔들지 않아도 금방 녹는다는 점인 것 같아요. 초콜릿, 카페라떼, 밀크티. 색깔만 봐도 구분이 가능한데요. 맛도 그만큼 다 각자 다르다는 게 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조금 더 다양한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밀크티가 1등, 그리고 초콜릿이 2등, 카페라떼가 3등입니다. 왜냐면 카페라떼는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조금 질려가지고 새로운 맛인 초콜릿이랑 밀크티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저희 가족들도 밀크티가 제일 맛있다고 했고 초콜릿은 향도 굉장히 진해요. 그래서 조금 오늘 자극적인 거 먹고 싶다, 다이어트 하는데 자극적인 게 땡긴다 할 때 먹기 조금 더 좋더라고요. 다이어트 때문에 쉐이크도 사서 매일 저녁마다 먹으려고 했는데 마음처럼 잘 되진 않더라고요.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외식도 평소보다 자주 하게 되고 약속도 많이 생기다 보니 저 혼자 먹으려고 샀는데 식구들까지 먹었는데도 한 달 만에 다 먹을 양을 아직도 다 못 먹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 너무 비싼 가격이다, 구매하지 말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계산을 해보면 한 포당 3,500원 꼴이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이라고 생각하면 먹을만 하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삶은 계란 한 개 정도만 추가해서 먹어주면 저는 저녁 식사 대용으로는 굉장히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짧게 11월 리뷰를 마쳐보았는데요. 이번 달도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디키 쉐이크 초콜릿, 바디키 쉐이크 카페라떼, 바디키 쉐이크 밀크티 각각 49,000원씩 3개에서 총 147,000원에 결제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빠르게 12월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